임플란트에도 수명이 있다라고 하는데 원장님, 수명이 얼마나 돼요?
사실 이걸 딱 몇 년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네. 아.
몇 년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해서 영구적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오.
그래서 이것도 물론 상황이 다릅니다.
네.
구체적으로 나눠서 보면은요.
네.
우리가 이제 임플란트는 이 뼈 속에 박혀 있는 이 뿌리와 그리고 이 머리에 나와 있는 이걸 저희가 이제 크라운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수명 사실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크라운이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기능을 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계속 식사를 하고 이러다 보면 이 부위는 나중에 수리를 해드릴 수도 있어요. 한번 깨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연히 이것도 하지만 깨지지 않고 정말 10년 이상 아무 문제 없이 쓰신 분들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너무 또 강한 걸 잘못 드시다 보면 1년 만에 이 부위가 수리할 것들이 생겨서 오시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위의 수명은 조금 다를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은 여기입니다. 이 뿌리 속의 임플란트입니다.
아. 네.
이것이 1, 2년 안 돼서 빠지는 환자분들도 있어요. 이것이 전형적 임플란트 실패인데 뭐 임플란트 주염이라고도 하고요.
네.
잘못 식립이 되거나 이러면 임플란트 1년 만에 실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잘 식립된 임플란트는 정말 다른 어떤 치아보다 오래 쓸 수 있고 10년 그 이상 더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얼마든지 20년, 30년 쓰실 수 있습니다.